로그원 스타워즈 스토리에 처음 등장한 베이더의 성, 포트리스 베이더는 뒤늦은 등장에도 불구하고 그 위압적이고 무서운 외형만큼은 스타워즈 세계관에 원래 있었다는 듯 정말 잘 어울리는 건축물입니다. 하지만 이런 베이더의 성을 더 매력적으로 만드는 것은 이 성을 둘러싼 이야기들일 건데요. 캐넌 세계관은 이 멋진 건물을 둘러싼 다양한 이야기들을 많은 작품들에서 세세하게 풀어냈습니다. 야빈 전투 십사 년 전 팰퍼틴 황제는 제다이 생존자들을 열심히 처단하고 인퀴지토리우스 내의 문제까지 처단한 공을 치하하며 다스베이더에게 영지를 하사하겠다고 말합니다. 나부 행성이나 타투인일 것이라고 생각한 팰퍼틴의 예상과는 달리 베이더는 무스타파 행성을 원한다고 말했죠. 베이더에게 있어 무스타파 행성은 사랑하는 이를 두 명이나 증오하게 되고 고통의 극한을 체험한 장소였으니 시스의 동력원을 무한히 얻기에는 이만한 공간이 없음을 베이더 본인도 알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그런 이유만으로 무스타파 행성을 단번에 부르진 않았을 터 행성을 주겠다고 한 팰퍼틴 본인도 당황하긴 했지만 팰퍼틴은 베이더의 결정을 실질적으로 진행시키고자 행성에 이어서 파드메 아미달라가 생전에 타던 누비안 외교선을 하사하고 제국 황궁을 리모델링한 수석 시공장교까지 동행시킵니다. 디자이너 알바 브렌과 그녀의 부관 그리고 베이더 세 사람은 곧바로 무스타파 행성의 가엔 평지에 자리를 잡고 작업에 착수하는데요. 베이더가 가엔 평지의 시스 성소에 들어간 사이 브렌과 부관은 과연 베이더가 생각하는 미가 무엇일지 고민하며 포트리스 베이더의 디자인 도안을 그려냅니다. 그러던 도중 제국 건축가들이 탑승한 기체 내부에 보관되고 있었던 고대의 헬멧이 반짝입니다. 바로 팰퍼틴의 세 번째 선물, 다스 모민의 헬멧이었죠. 다스 모민은 시스 중에서도 굉장히 독특했던 암흑군주로 그는 파괴보다는 창조를 통해서 어두운 면의 힘을 끌어모으던 암흑건축가였습니다. 모민은 제다이에 의해서 최후를 맞이하던 그 순간 헬멧에 자신의 의지 일부를 투영하는 데 성공하면서 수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 어두운 면의 힘 덕분에 정신을 유지시킬 수 있었습니다. 모민의 가면은 상대를 유혹하고 현혹하여서 그 육신을 취할 수 있는 강력한 다크 사이드 유물이었습니다. 브렌을 죽이고 그녀의 부관의 육신을 취한 모민, 그는 곧바로 어째서 베이더가 무스타파를 영지로 골랐는지를 간파합니다. 다른 곳에서는 불가능한 일이 이곳에선 가능할지도 모른다고 베이더는 말하는데요. 베이더가 시스 성소에서 발견한 것은 일전에 스타워즈 반란군 시리즈에 등장했던 것과 유사한 시공의 균열입니다. 강력한 빛이나 어둠이 깃든 공간에선 그 힘으로 시공의 격차를 벌려 세상 사이의 세상으로 진입이 가능했고, 모민의 요새 디자인은 이 힘을 안정적으로 유지시켜 그 균열 속으로 들어갈 수 있게 하는 열쇠였던 겁니다. 베이더는 이 시공의 균열을 이용하여 시공간을 뒤틀고 자신이 사랑하는 단 한 사람, 자신이 어두운 면의 길을 걷게 만든 그 사람을 되살리려 했던 것이었습니다. 베이더의 욕망을 알아차린 모민은 선뜻 그를 돕겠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의 본인은 아직 모르는 채였지만 말이죠. 그렇게 모민과 베이더는 무스타파 행성의 암흑성소가 지닌 힘을 증폭시켜 포스의 중심지를 열기 위한 거대한 요새를 짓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은 순탄하지만은 않았는데요.
아주 미세한 차이만으로도 어두운 면의 힘을 다 담는 것이 불가능해져 요새 자체가 파괴되기 일쑤였기 때문이었습니다. 베이더의 인내심이 슬슬 바닥나려던 순간 장장 아홉 번의 시도 끝에 베이더의 성이 완성됩니다. 그리고 베이더는 자신의 탄생 목표를 이루고자 했죠. 다스베이더가 지니고 있을 최대의 욕망, 그가 애초에 다스베이더로 부활하게 만든 그 소망. 다스베이더는 어둠의 힘을 빌려서 파드메 아미달라를 구하고자 했습니다. 베이더는 성을 가동시켜보려 했지만 그 불길한 기운을 느낀 무스타파 원주민들은 베이더를 저지하고 요새를 파괴하기 위해서 병력을 모아서 성을 둘러쌉니다. 용암이 쇄도하고 양 병력이 극한의 열기에 소멸되어 버리길 반복하던 중 베이더는 용암에 휩싸여 죽을 고비를 넘기고는 더 이상 지체할 시간이 없다고 판단, 요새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마침내 자신이 그토록 구하고자 했던 여인을 만나죠. 그러나 파드메 아미달라는 어둠의 힘으로 구원할 수 있는 대상이 애초에 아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어둠의 면이 그렇게 해줄 생각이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베이더를 배신하고 과거의 자신과 융합하려 했던 모민은 베이더의 손에 쓰러지기 이전에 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둠이 우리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둠을 섬기는 것이며 되려 어둠이 우리를 섬기게 만들려고 하거든 어둠은 그를 버릴 것이다 라고 말이죠. 분명 어둠은 시공을 초월한 삶을 제공할 수 있었습니다. 모민이 그런 예시였으니 말이죠. 하지만 그건 어둠이 원하기 때문이었지 모민이 특별히 어둠을 길들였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베이더가 세상 사이의 세상에 발을 디뎠을 때 어둠의 면은 베이더에게 그를 사랑한다고 속삭입니다. 어둠은 베이더를 놓아줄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렇기에 아나킨 스카이워커가 가장 원했던 소망을 이루어주는 대신 이루어지기 직전에 그를 나락으로 내몰아버리면서 다스베이더를 완성시킵니다. 베이더는 성 아래에 있는 시스 성소를 자신의 손으로 파괴해버립니다. 어둠이 자신을 놓지 않으리라는 사실을 깨달은 것이었죠. 베이더의 계획이 좌절되면서 무스타파 행성은 시스 군주가 힘을 보존하기에 이보다 잔혹한 공간이 없을 정도로 완벽해지고 말았습니다. 무스타파의 용암에서 시스 군주로 주조된 베이더는 이후로도 한 번 더 파드메를 살려보려고 합니다. 무스타파 행성에 전해져 내려오는 유물인 브라이트 스타를 이용해서 망자를 되살리려고 했던 것이었는데요. 그마저도 실패한 후 베이더는 파드메를 살리려는 시도를 그만두고 그의 관심을 루크 스카이워커에게로 돌립니다. 이후 베이더의 성과 무스타파 행성은 제다이가 죽으러 가는 곳이라는 별명으로 불리며 공포의 장소가 됩니다. 그 소문대로 무스타파 행성은 제다이 아나킨 스카이워커를 시작으로 많은 제다이의 묘지가 되었습니다. 다스베이더의 성은 원래 제국의 역습 제작 단계에서부터 논의되던 공간입니다. 랄프 맥쿼리는 용암에 둘러싸인 검은색의 성을 구상했었고 그 이미지가 로그원 스타워즈 스토리로 이어진 것이었습니다. 워낙 뿌리도 깊고 비주얼적으로도 멋진 덕분에 베이더의 성인 포트리스 베이더를 다루는 작품은 많습니다. 특히 암흑군주의 성이라는 컨셉 때문에 이천십팔 년부터는 베이더의 성을 중심으로 하는 할로윈 시리즈도 오랫동안 연재되었죠. 하지만 그 중에서도 단연 최고의 작품은 다스베이더 이천십칠의 포트리스 베이더 이슈와 브이알 게임인 불멸의 베이더 삼 부작입니다. 다스베이더가 되기 위한 최후의 조건, 제다이 기사였던 시절부터 지니고 있던 마지막 희망을 으스러뜨린 이 작품을 통해 다스베이더는 자신의 탄생 목적을 이뤘고 실패했습니다. 아나킨 스카이워커가 가진 최후의 조각이 파괴되면서 증오와 고통, 분노가 다스베이더를 뒤감았고 어둠이 그를 완전히 잠식하면서 다스베이더는 포트리스 베이더에서 완성되었습니다. 이런 포트리스 베이더는 다가오는 드라마 오비완 케노비에서 다시 등장할 예정이기 때문에 포트리스 베이더가 이번 작품에서 어떤 역할을 수행하게 될지 정말 궁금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채널 구독하기와 영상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